사장님 저 주문해도 돼요? 세트 3번에다가요 맛떡이랑 마오 반반씩 주시고 튀김 여기 튀김 메뉴 다 먹어보고 싶은데 다, 다 드시겠어요? 네. 하나씩 튀기시면 사장님 귀찮으실까봐 <laughs> 세트 3번에 김말이랑 갈비만두 있잖아요 그거 제외한 나머지 튀김 주시면 되고요 순대랑요 야채볶음밥 주세요 드시겠어요? 아저 먹는 걸 좋아해가지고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많이 또 친구들 안녕하세요 많이 많이 광만입니다 2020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그 유튜브를 보면은 떡볶이 도전 먹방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검색을 좀 해봤는데 아쉽게도 사라졌답니다. 여기는 화공역에 있는 마피아 떡볶이입니다 뭐 도전 메뉴는 좀 사라졌지만 그래도 그때 영상을 봤을 때 너무 맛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저도 너무 먹고 싶었거요 아침부터 와구와구 먹으러 왔습니다 지금 주문을 한 상태인데 그 전에 또 제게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의 음. 댓글을 읽어볼게요 아이디 류동현 님이세요 또 칭찬을 해주셨네요 순세하고 배려심이 보기 좋군요 저는 해외에서 한국을 그리며 살고 있는 50살 남자입니다 강만희 님의 방송을 보면서 한국에 대한 그리고 한국 음식에 대한 향수를 달래고 있습니다 건강하시고 계속 좋은 방송 기대합니다 또한분 전수정 입니다 만희 님 저는 주재원으로 외국에 있는데 정말 먹방 잘 보고 있습니다 대리만족 그흡. 행복은 가까이에 있다는 말씀 해 주셨었는데 그걸 모르고 스스로 우울증이 온다고 하셨네요. 다시 아자아자 화이팅을 외쳐주셨습니다. 뭐 외국에서도 확실히 먹방을 많이 보나 봐요. 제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외국에서 지금 생활을 하고 계신데 한국 음식 그리우실 거예요. 우리 류동현님전 수정님, 도준다. 제가 솔직히... 두 분유에서 해드릴 수 있는 게 먹는 거 같은 것밖에 없잖아요. 방송 외국에서도 이렇게 봐주시고 댓글 남겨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19년도보다 2020년에 더 좋은 일들, 행복한 일들이 많을 거예요. 그렇게 우리 서로 믿으면서 하루하루 나날을 지내봐요. 분명히 떡볶이를 먹으면 저는 땀이 납니다. 그래서 오늘도. 머리띠를 하고 먹겠습니다. 응. 오늘의 광수푼은 요리스푼이라는 걸 준비해봤습니다. 저 튀김들이 기름에 뿌겨지는 소리가 되게 낭만적이네요. <laughs> 지금 홀에 저밖에 없어가지고 되게 조용해요. 사장님이 TV도 꺼지셨어요. 너무 지금 마음이 행복합니다. 불금이기도 하고요. <laughs> 와, 떡볶이가 나왔어요. 그냥 튀김도 나왔습니다. 이거는 셀프 주먹밥인데요. 좀 이따 제가 장갑을 끼고 조물조물 만들어야 되겠죠. 어? 감사합니다. 아, 그러면은 <laughs> 필요하면 말씀하세요. 예, 네, 사장님. 배달 때문에. 배달 때문에 정신이 없으신 사장님. 떡, 반, 어묵, 반, 당면 사리, 치즈의 향연입니다. 튀김, 여러 종류가 있어요. 갈비만두, 명품 김말이, 치즈스틱, 왕새우튀김, 어묵튀김, 야채튀김, 고구마튀김, 맛살튀김, 고추튀김, 순대도 있고요. 이건 야채 볶음밥입니다. 우리의 친구, 쿨피스. 이렇게 맛있는 분식 한상 되겠습니다. 엄청 신납니다, 지금. 그럼 먼저 주먹밥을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야. 원래 조물조물 동글동글하게 해야 되잖아요. 두 사람이 먹을 때는 그렇게 해도 되는데. 전 혼자이기 때문에 치즈김 요이요서비스 드릴 건데 무네 말씀하세요 네 사장님 <laughs> 여러분 대충 뭉치니까 제 얼굴만해졌어요 저는 그냥 이렇게 먹을게요 강만이 표준 막밥아 무식해라 그럼 여러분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떡볶이 떡볶이 와 일단 당면이 국물을 흡수하니까 당면을 좀 먼저 건져 놓겠습니다. 나중에 먹어야지 진짜 맛있지. 와 진짜 환상이구만. 오 치즈. 살사은 살짝 건져놓겠습니다 사장님나무젓가락 혹시 있을까요 예이게 yeah. 소리가 나는 것보다그게나사서감사합니다나무젓가락으은 바꿨어요 떡볶이 <laughs> 스스로 해주셨는데도저한테는 살짝 매운 편이거든요1 2 3 4이단계까지 먹으면 전 아마 못먹을거는요순구 중국밥 음. 음. 맛 없을 수가 없습니다. 아. 지금 막대한 떡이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 명품 김말이. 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응. 이거 밀떡이에요? 밀떡이. 음. 응. 응. 오늘.

우리가 집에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겁니다. 마트 먹는 거 맛있네요. 특별한 음. 떡볶이 순대 소세지 시웠겠죠. 아, 꾸덕꾸덕. 초반에 치즈가 여기 몰빵이 돼 있어서 진짜 맛있네요. 맛살 튀김 되게... 엄청 끼네요. 쫄깃쫄깃하고 아, 니전 아, 어렸을 때 떡볶이 좋아하는 사람들도 별로 이해가 안 갔는데 이게 크면 클수록 맛있어요 이렇게 먹던데 4개 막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먹으면 맛있네. 다섯 개? 아, 이 옆, 입이 짜서 안 되는구나. 응. 음, 네 개까지 해요, 저 겹겹이 싸놓고 먹으면 먹을 수 있겠는데, 가루가 짧아. 아, 꼬독꼬독한 게 너무 맛있네. 회장님이 뭐 튀김을 더 주신답니다. 여기 계란 튀김이랑 치즈볼은 안 나온 거죠, 그죠 아, 계란 <laughs> 그쵸. 정신이 없으실 거예요. 배달하시는 거 챙기시느라, 홀에 있는 거 담당하시느라, 혼자서 하시기는 좀. 그래서 음. 빠진 두 개를 더 추가해서 먹기로했어요 집에 가서 계속 생각날 것 같아. 맛있어요, 확실히. 고맙습니다. 해비만 음, 육즙 밥고 독이 꽉 차있네. 하나 더. 300원짜리 아닙니다. 1000원짜리입니다. 다 먹었어요? 소스를 한 바퀴 돌려서 음, 음. 음. 아, 새우 튀김 남았습니다. 으음 튀김 더 주셨네요. 물론 제값을 내고 먹겠지만 음. 일단 그릇 정리를 좀 해보고 이거 진짜 방금 튀긴 거라서 진짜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돈 제대로 들리면 뭘 먹는지 확인해야겠어. 일곱 개. 사장님 튀김 일곱 개를 더 주셨습니다. 간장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예. 아예 네, 그럼요 단무지가인데 동치미 국물 때문에 어 쿨피스만 더봐로 <laughs> 치즈볼입니다 치즈볼 음. 어, 치즈볼 0 개도 먹겠다 이건 와 아, 맞다. 쫀득쫀득하다. 김말이. 확실히 튀김은 신발을 찍어도 맛있습니다. 와, 맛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마피아 떡볶이 튀김이 되게 정갈하네요. 음. 고객님의 꿀피스 사랑은 언제까지 계속될 것인가 <laughs> 오징어 튀김 음. 고추튀김 진짜 맛있습니다 이거 소금 만는것 같은 잡채들이 들어가 있어요. 음. 마지막으로 넣는 계란 튀김입니다. 제가 계란 귀신이라서. 음. 제릇을좀좀은까요 <laughs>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앞에 떡볶이에 와서 진짜 떡볶이랑튀김이랑배터지게 먹었네요 주먹밥도 먹고 야채먹고 게도 먹고 고 튀김 종류별로 다먹이거게 이렇게, 이렇이네요이짜요 진짜 게잘먹게잘 먹었습니다. 이렇 분주하시네요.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태해가 밝았으니 더 좋은 마음, 좋은 생각으로 정진하고 더 열심히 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아자자! 다음에 또 뵐게요. 아룡, 하나, 둘, 셋, 뿅! 광만이. 사장님 감사히 잘 먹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도 하나, 둘, 셋한번뿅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뿅! <laughs> 아니.